얘야?
네, 회장님.
가져오세요.
예.
이게 맛이 아주 기가 막혀요. 그래 내가 물어봤어요. 어디서 고기를 떼오느냐 했더니 저기 주방 양반 하는 말이 또 일품이라. 어디서 가져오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정성을 담아 음식을 만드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지. <laughs> 서이사,
네, 회장님.
정성을 다해 뭔가 만들어 본 적 있어?
항상 언제나 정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.
뭐,
왜 그랬니?
아, 거기, 아, 이제 제가 이 이야기가 얼추 좀 복잡한데, 제가 윤주영이라는 여자를 참 많이 사랑해가지고 있었는데, 그냥,
됐다.
아니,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.
마저 먹어.
감사합니다. 네.
자수시켜. 죄값은 달게 받아야지. 뭐해, 안 치우고.
네.
그럼.
서이사,
네, 회장님.
정성을 다하세요.
네, 명심하겠습니다.
OCN 감성액션 아름다운 나의 신부.